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천입니다. 오늘은 천수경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천수경은 모든 의식이나 기도를 할 때 반드시 읽어야 되는 경전으로 알고 있죠. 제목이 천수경이라고 간단하게 나와 있지만 천수경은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광대원만 무예 대비심 대다라니경이라고 하는 것이 원래 이름입니다. 이름은 길지만 줄여서 천수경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천수경이 언제부터 독성이 되었냐에 대해서는 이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략 1900년 이후로 주로 우리나라에서 의식용으로 독송되고, 다시 말하면 우리나라에서 지금의 형태로 편집되어져서 독송되어진 그런 대표적인 경전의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 경전에 나오는 이야기들을 발췌해서 편집을 읽기 좋게 독송하기 좋게 한 것이지요. 이 안에 보면 관세음보살님의 공덕을 찬탄하는 것, 또 부처님과 관세음보살님에게 귀의하는 것, 예배하는 것, 그리고 참회하는 것, 발원하는 것, 사실 불교의 가르침에서 등장할 수 있는 모든 내용들이 이 천수경 안에 담겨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 어디서든지 천수경을 독송하는 것은 우리의 어지럽고 또 번뇌 망상에 많이 쌓여있는 우리 중생의 모습을 불보살님처럼 청정케 하는 그런 큰 힘, 위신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통 설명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종파를 초월해서 한국의 모든 불교의 의식에는 천수경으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 정도 되니까 불자라면 누구나 다 천수경 정도는 읽고 또 외우고 또 독송해야 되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반야심경이나 천수경은 가장 많이 읽혀지고 가장 많이 접해지는 그런 경전의 하나가 천수경이 아닐지 싶습니다. 천수경은 사실 반야심경보다는 내용이 좀 길어서 저희가 목탁소리에 맞춰서 독송하고 염송을 하게 되면 좀 빨리 하면 10분, 내지 한 12분, 13분 정도, 좀 천천히 하면 한 15분 정도의 독송의 시간을 갖는 정도의 길이가 됩니다. 사실은 이제 내용이 많기 때문에 설명을 자세히 하려면 굉장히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만은 의식용이고 독송용 경전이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들 좀 강조해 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면서 마음을 같이 하려고 합니다. 한 10군데 정도의 단락으로 좀 나눌 수가 있는데요. 학문적인 방법이기는 하지만 그것을 차용해서 차근차근 한번 풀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천수경을 읽기 위해서는 개경이라고 하는 경전을 읽기 전에 해야 되는 그런 게송이 나와 있는 부분이 첫 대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대목을 함께 살펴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구업 진언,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라는 말은 사실은 절에 다니고 불자라면 누구나 이 말을 다 알긴 하겠지만 절에 다니지 않는 분들도 수리수리 마수리를 상당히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물론 뜻은 잘 모르시겠지만 그만큼 불교, 절, 스님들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대목이 수리수리 마수리라는 대목입니다. 그만큼 많이 독송이 되어졌다는 반증이겠죠. 조금 다른 이야기입니다만은 가끔 TV나 오락 프로그램이나 그리고 좀 가벼운 곳에서 마술하는 분들이 마술의 장면을 보여주기 위하여 수리수리 마수리 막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걸 독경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걸 독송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자기 말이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소리를 자주 들을 수 있는데요. 사실은 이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는 마술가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용어인데도 불구하고 이것이 그렇게 나타내어지는 건 원체 많은 사찰에서 스님들이 했던 이야기이기 때문에 뭔가 신비롭거든요. 뭔가 성스러운 것 같고 그래서 아마 그런 데서 차용한 것 같습니다만 본래의 뜻은 정구업 진언은 구업을 깨끗이 하는 진언, 진언이라는 말씀은 부처님의 참된 말씀이라는 뜻이니까요. 구업을 깨끗이 하는 참된 말씀 정도로 이해될 수 있겠죠.
그것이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라고 하는 말씀, 흔히 우리는 살아가면서 세 가지의 행태로 자기 행위에 대한 흔적을 남긴다고 하는데, 불교에선 이것을 업, 까르마라는 표현으로 이야기합니다. 이 세 가지가 바로 몸으로 짓는 업, 뜻으로 짓는 업, 그리고 몸과 뜻 가운데 입으로 짓는 업이라고 해서 구업을 넣어놨습니다. 신, 구, 의, 삼업으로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흔적들을 남긴다고 합니다. 이 흔적이 좋지 못한 것으로 만들어지면 업장, 업의 장애를 만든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요. 그런데 몸으로 짓는 것과 뜻으로 짓는 업에 구업을 따온 어떤 이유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는 행위 중에 제일 많이 잘못되어지고 제일 많이 나쁘게 만들어지고 제일 많이 장애가 되는 게 입을 통한 말을 통한 그런 업 때문에 그렇다라고 누구나가 느꼈나 봅니다. 그래서 그런지 몸, 뜻 가운데 말이라고 하는 구업을 따로 설정을 할 만큼 항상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어떻게 보면 부처님의 가르침을 입을 통해서 우리가 내 안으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염불 또 독송하는 것은 입으로 소리를 내가면서 받아야 되잖아요. 그렇게 따진다면 성스럽고 위대한 가르침의 통로가 되는 이 입을 먼저 경전의 말씀을 담기 전에 깨끗이 정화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현실적인 문제 또 하나는 부처님의 자비롭고 위대한 또 지혜의 말씀을 담는 이 입을 통해서 다시 우리도 많은 사람들과 함께 좋은 관계를 갖는 그런 말씀들을 좀 내놔라 하는 그런 가르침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입을 깨끗이 하는 진언을 경전을 읽기 맨 처음에 첫 등장으로 하게 되는 것이죠. 흔히 우리가 사람의 인격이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질 때 행위, 생각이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인격을 표현하는 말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데요. 말을 잘해서가 아니라 말을 꾸며서 잘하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 하는 말에 어떤 느낌을 보면 그분의 인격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려서부터 요즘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린 아이들이 너무 욕을 입에다 달고 사는 것, 대화를 하고 말을 할 때 욕짓거리를 조금씩이라도 넣으면서 표현할 수밖에 없는 이런 우리의 현재의 모습은 사실 매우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말을 통해서 인격이 형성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해야 될 말도 있지만 하지 않아야 될 말이 있습니다. 왜 거짓말을 나쁘다고 하죠? 그 거짓말이 그 사람을 실제로 그렇게 만들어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경전을 읽기 전에 먼저 해야 구업을 깨끗이 하는 그런 참된 말씀을 하자는 순서가 제일 먼저 등장하게 된 것이죠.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라는 말은 진언은 보통 그 뜻을 해석하지 않으니까 이 말씀은 정구업 진언의 의미를 담고 있는 말씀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말의 내용은 대개 축원하고 찬탄하고 칭찬하는 그런 내용의 말씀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의 좋은 점 칭찬하고 찬탄해주고 격려해주는 말을 자주 쓴다면 당연히 좋은 관계가 형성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경전을 읽기 전에 우리도 좋은 관계, 좋은 어떤 상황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찬탄과 축원이 가득한 말씀으로 나쁜 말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아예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구업을 깨끗이 한다고 하는 것은 좋은 말씀을 통해서 아예 좋은 구업을 아주 좋은 말씀의 작용을 가지고 오는 그런 효과가 있게 됩니다. 정구업 진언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꼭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 오방내에 아니재신지는 나무 사만다 못다남 옴도로도로 진미사바 세 번 이렇게 되어 있죠. 구업을 깨끗이 하고 나서 경전을 읽는 그 다음 순서는 오방내에 아니재신진언입니다. 오방은 5가지 방향을 이야기하는데요. 보통 우리가 동서남북 중앙을 의미합니다. 10가지 방향이라고 하는 시방과 같은 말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아니라고 하는 말은 편안하게 위로한다 이런 말인데요. 우리 온 사방에 나를 중심으로 온 사방 혹은 누군가를 중심으로 사방의 상황을 편안케 하는 그 대상으로 제신이라는 표현을 써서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선한 인연들을 편안케 하는 진언, 이렇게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경전을 읽기 전에 내 주변을 편안케 하는 것 너무 좋죠. 또 사람 사는 곳에 신, 귀신이 없는 곳이 없다는 말씀도 있는데요. 우리를 평상시에 돕고 우리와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 또 보이지 않는 신중들, 또 많은 여러 가지 조건들을 편안케 하면서 경전 독송을 시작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저희들도 사회생활을 하면서 뭔가 일을 시작할 때 그저 열심히 하는 것보다는 주변 상황들이 일을 잘 할 수 있게끔 만들어 가면서 일을 하면 너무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경전을 읽기 전에 구업을 먼저 깨끗이 하고 우리 주변을 편안케 하는 그런 작업을 먼저 하게 되는 것이죠. 역시 나무사만다 못다남 옴도로도로 지미사바하는 진언이기 때문에 해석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마는 편안해지구나, 편안해졌다, 편안해서 너무 감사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는 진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수경을 하나하나 풀어보는 날인데요. 우선 개경계 경전을 읽기 전에 시작하는 단계, 제일 중요한 구업을 깨끗이 하는, 또 우리 주변을 편안케 하는 이 두 가지 의미를 좀 새겨봤습니다. 개경계 부분을 볼 텐데요. 대개 이제 경전에 나와 있는 글자 형태가 7자의 나 4가지 구절, 그래서 이걸 칠언절구라 하는데 보통 이런 형태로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 천수경뿐만 아니라 모든 경전을 읽을 때 개경계 부분은 반드시 함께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누가 꼭 정한 것은 아니지만 개경계의 내용이 너무 좋으니까 경을 읽기 전에 꼭 이런 발언을 하고 함께 경전을 독송하게 되죠. 개경계는 재미있는 사실 중에 하나가 당나라 때 여황제였던 측천무후가 이거를 지었다고 하네요. 불교적으로 아주 신심이 독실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중국의 부처님의 불교가 전래되면서 그것을 조행으로 만들어 놓은 아주 유명한 석굴 사원이 있는데요. 석굴 사원 중에서 용문석굴이라고 하는데, 용문석굴에서 가보면 가장 큰 부처님이 조각상, 그 조각을 우리가 봉선사의 대불이라고 흔히 칭하는데요. 측천무후가 본인의 얼굴로 모델로 했어도 부처님을 조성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다 되어서 여러분들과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척해무의 이야기와 함께 여러분들과 천수경을 계속해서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 숨 쉴 때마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